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 게임 프레이. 프레이는 엘더 스크롤을 제작한 베데스다에서 다른 회사에서 만든 아이피를 가져와 만든 게임으로 기존에 있던 작품의 후속작이 아닌 새롭게 리부트한 신작입니다. 나름 유명한 베데스다의 게임이라 많은 기대를 했지만 역시나 한글화가 이루어지지 않아 적잖게 실망을 했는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국내 유통사 다렉게임즈에서 게임 구매자들 한정으로 한글 패치를 곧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갓게임이 될지도 모를 이 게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채널 고정 right now! 잠시 베데스다의 리부트 프레이가 아닌 맨 처음 만들어진 프레이에 대해 말하자면, 첫 작품은 우여곡절이 많은 게임으로 휴먼 스튜디오에서 만들고 쓰리디 렐름에서 유통, 이천육 년에 엑스박스 삼백육십으로 발매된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게임이 개발되기까지의 사연을 말하자면 주제의 범위를 너무 벗어나게 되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중력 조절을 이용한 퍼즐 풀기 방식과 주인공이 아메리카 원주민이란 설정도 그렇고 총질 게임인데 죽으면 끝이 아닌 언제든지 다시 환생이 가능한 시스템 등 당시 게임 트렌드와는 상당히 동떨어진 개성이 강한 작품이었습니다. 다행히도 발매 후 백만 장 이상은 판매가 되어 후속작을 도모할 수 있게 되었지만 이후 개발사가 화재로 인해 전소, 설상가상으로 자금난까지 겹치게 되며 결국 베데스다의 모회사인 제니맥스 미디어로 판권이 매각되어 지금 우리가 만나볼 리부트된 프레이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유통은 베데스다가 했지만 실개발은 디스아너드로 유명한 아케인 스튜디오로 그들이 만들던 게임답게 이번에 리부트된 프레이도 상당히 암울한 분위기와 스토리를 보여주고요. 디자인을 비롯 세세한 부분들 역시 좋았습니다. 당연히 개발사가 같기 때문에 게임을 하다보면 도중에 얼핏얼핏 최신작 디스아너드 투에 대한 느낌도 간간히 느낄 수 있죠. 그렇게 주목했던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큰 기대는 없었지만 개발사가 작정하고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완성도에 있어선 기대해도 좋은 게임입니다.
주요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머나먼 미래, 인류는 티폰이라 불리는 검은 세포를 연구하고 있었는데요. 이 세포는 자유자재로 분열은 물론 성장까지 하는 물질로서 인류는 이 새로운 물질을 보다 구체적으로 알아내기 위해 사람까지 이용한 생체 실험까지 감행하게 됩니다. 주인공 모건 유는 검은 세포를 실험하는 과학자이자 동시에 실험 대상자 중 한 명이었고, 생체 실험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던 도중 탈출한 한 마리의 티폰에게 습격을 받게 되면서 상황은 돌변하게 되고, 이후 다양한 티폰과의 사투를 벌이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 얘기하고 싶어도 아직 모태분들에겐 실례가 될 테니 스토리에 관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죠. 쉬운 이해를 돕기 위해 비유를 하자면 이번 프레이는 데드 스페이스 스타일의 게임이라고 할까요? 이 말만 듣고 이게 데드 스페이스라고 말도 안 돼 라며 엉뚱한 오해를 할 사람들에게 덧붙이자면 당연히 완전히 같지 않다는 건 저도 잘 알고요. 스타일이, 스타일이 비슷하다란 뜻입니다. 몇 가지를 예로 들자면 다음과 같은데, 첫째, 무대가 우주라는 것. 둘째, 상대하는 적이 인간이 아니라는 것. 셋째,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의 세계관. 넷째, 암울한 스토리. 다섯째, 제한된 공간에서 한정된 탄약을 가지고 싸워야 하는 생존 게임이라는 것. 이렇듯 서로 닮아있는 부분을 콕 집어봤는데요. 게임을 보면서 데드 스페이스 생각이 참 많이 나더군요. 아무튼 비교를 떠나서 후속작이 기대되는 작품이 바로 프레이입니다. 단순합니다. 평소 공포게임이나 생존게임을 좋아한다면 완전 강추. 이렇게 말하면 무책임하니 더 말해보자면, 첫 번째, 난이도 밸런스가 좋습니다. 이 말은 생존 게임에 있어 난이도란 상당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게임이 단조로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난이도 상승폭이 적절하며 게임을 즐기는 내내 긴장감을 잘 유지시켜줍니다.
두 번째, 무기 밸런스. 보통 한 가지 무기가 너무 좋아 의지하게 되면 자칫 게임이 지루해질 수 있는데 프레이는 하나의 무기만 사용해선 탄약이 금세 떨어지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적절한 무기를 쓰는, 즉 머리를 쓰는 재미가 좋습니다. 세 번째, 매력적인 스토리. 스토리는 장르의 특성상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군요. 네 번째, 심장을 뛰게 만드는 연출. 은근히 깜짝 놀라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플레이할 때는 심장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재밌는 재활용 시스템. 보통 이런 생존 게임에선 인벤토리가 쉽게 가득 차게 되는데 프레이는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재활용, 필요한 도구나 무기 재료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섯째, 다양한 적들. 몇 가지 적을 우려먹는 게 아닌 다양한 적들이 등장합니다. 단점, 단점이라 뭐가 있을까요? 우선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느낀 걸 말하자면, 첫 번째, 어지러움 유발. 이건 리부트 되기 전에 작품에서도 느꼈는데 이번 작에서도 같은 현상을 느꼈습니다. 이런 부분은 개인차라 못 느끼는 사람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깜놀 구간. 적들이 워낙 느닷없이 튀어나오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걸 싫어한다면 게임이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길찾기의 어려움. 맵 유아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길치들에게 있어선 길 찾다가 욕이 나올 수도 있으니 만약 어렵다면 공략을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번째, 로딩이 많다. 이건 사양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로딩이 많은 편이라 최적화나 사양이 좀 구린 컴퓨터라면 짜증이 날 수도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 자잘한 버그. 요새 게임들에 있어 흔한 사항이지만 이런 부분들은 곧 해결되지 않을까 하네요. 제가 느낀 것은 여기까지고요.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역시 가장 큰 단점은 현재 기준으로 언어 문제인 안한글, 이것밖에 없을 것 같네요.
All these dead people. What the hell were we carrying?
I fear it is of my doing.
Come with me, pet. Let's find our queen.
They're here. Everywhere. They hear you. They
지금까지의 긴 설명에 종지부를 찍자면 이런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필구라고 할까요? 거기다 곧 한글화 패치도 공개되니 더더욱 기대가 되는 작품이 바로 프레이입니다. 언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때도 이러한 느낌을 받았는데 스토리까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면 재미와 몰입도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단 앞서 말했듯이 몇몇 단점도 가지고 있으니 자신에게 걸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지르는 게 좋을 겁니다. 이상 여섯 번째 가이드 홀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